안녕하세요. 왕초보게이머 슐구입니다. 오늘은 새로 나온 신규 던전 늪지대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업데이트 중이라서요. 잠시만 기다릴게요. 잠깐 업데이트 되는 동안 제가 영상 하나 보여드릴게요. <laughs> 이거 조련사리 AO님이 주신 영상인데, 거기다가 제가 음성을 입혔어요. 이걸로 이제 영상을 첫 부분을 인사하는 부분을 이걸로 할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 잠깐 보시죠.
와우! 안녕하세요. 왕초보게이머 슐구입니다. 오늘은 월요일 행운상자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뭐 이런 영상인데요. 예. 재밌으셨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자, 그러면 늪지대 해보죠. 근데 늪지대가 제가 이제 일단 2-8까지 다 뚫어놨어요. 뚫어놨는데 효율이 아니라 그 뭐라 그래야 되지? 별로 안 좋다고 해야 되나? 예, 그런 느낌인지라. 자, 일단 보통 2-8 한번 플레이 해 보도록 하지요. 자, 보통부터 해보겠습니다. 스킬은 자동으로 하고요. 몹들이 많이 나오죠. 예.
흑풍이 아니라 저걸이 잘 싸우네요. 예. 아마 5강 하면은 뭐 여기는 혼자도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지금 5강이 아니라서 0강이라서. 보통은 뭐 1600원 정도 주네요. 1685원. 1-6이 1500원인가 주죠. 1500원인가 1600원인가 주는데 뭐 그런 거에 비하면은 돈은 조금 상향된 것 같아요. 물론 몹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뭐 그런 것도 있는데. 그러면은 요번에 어려움으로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어려움으로 바꿀게요. 자, 어려우면은 5성이 해마기수고요. 자, 자동 스킬로 하겠습니다. 잠깐.
뚜뚜뚜. 애들이 좀 세졌어요. 예. 아까 하다 보니까 자동인데도 못 깰 때도 간혹 못 깰 때 있더라고요. 예, 그런 거 봐서는 슬슬 강화를 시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모험용 캐릭터들 이제 거기다 강화해 놓으시면 마음은 편하죠. 예. 그리고 또 강화가 돼 있어야 던전을 빨리 돌 수 있기 때문에 열쇠 소모할 때도 빨리 소모하고 충전할 때까지 좀 쉬시고 그렇게 하시면 좀 더 낫긴 합니다. 예. 안 그러면 폰이 계속 혹사되기 때문에 그냥 딴 거 하면서 TV라든가 아니면 다른 일을 해도 그냥 한 번씩 자동으로 이렇게 해놓고 자동 전투로 해놓고 이렇게 하시면 편하실 거예요. 예. 열쇠를 딱딱 맞춰서 써야 된다는 그런 강박관념이 있으신 분이 아니라면 충분히 그렇게 하셔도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여기서 에리카로 잡으려고 그러면 한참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친구를 부를게요. 친구를 불러주고 저기 회복이 되면은 빨리 교체해주는 게 좋습니다. 예, 여기서 이 에레카로 하려고 그러면은 힘들어요. 다른 캐릭 그냥 격수로 넣고 하면은 또 모르겠는데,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돈은 1745원 정도 주고요. 그렇게 보통에 비해서 그렇게 많이 더 주는 건 아니에요, 솔직하게. 예, 몹들이 세고 더 시간이 오래 걸리고, 몹 숫자는 뭐 정확하게 비교해보지 못했지만, 뭐 아무튼 그거에 비해서 1700원이면 그렇게 많이 주는 편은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 늪지대의 단점이 있어요. 예, 아시는 분들은 뭐 벌써 뭐 눈치채신 분들은 눈치채셨을 수도 있고, 뭐 눈치 못 채신 분들은 뭐 눈치 못 채셨을 수도 있는데, 어차피 우리가 여기서 이 캐릭터 이제 몬스터가 나오지 않습니까? 5가지가 나오는데, 어차피 뭐 5성을 주죠. 예, 해마기수 5성짜리 줍니다, 여기서. 근데 나머지가 다 3성이에요. 여기 개구리들, 뭐 개구리 다 3성이죠. 수련 개구리, 숙련된 개구리, 사부 개구리 다 3성이에요. 이 도날드도 3성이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는 나올 게 몬스터가 3성하고 5성 두 가지예요, 한마디로. 4성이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5성 강화나 6성 강화할 때는 물론 삼성으로 5성 강화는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예, 뭐 그런데 6성 강화할 때는 그래도 4성이 있는 게 좀 더 낫지 않나 싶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이게 4성이 있는 던전은 또 5성이 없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도 5가지가 나오지만 4가지가 3성이에요. 예, 4성은 보라색으로 나옵니다. 여기는 4성이 있지만 5성이 없어요. 여기도 3성만 많고 3성 4개에 4성 1개. 여기도 3성 3개에 5성 1개. 여기는 3성 4개에 4성 1개. 여기는 삼성 3개에 5성 1개 이렇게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러니까 뭐 이렇게 몬스터 이렇게 하나씩 뽑으셔갖고 얘네를 뭐 30 맞춰갖고 도감을 완성시키겠다 하신 분들한테는 별 차이 없으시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1-6이 4성도 나오고 3성도 나오고 5성도 나오기 때문에 어차피 5성 몬스터가 나오는 확률은 1-6이나 2-8이나 뭐 그렇게 큰 차이 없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엔. 물론 거기 2-8에서 5성을 많이 준다고 그러면 또 생각해 볼 문제긴 한데, 제가 게임회사 운영자라도 그렇게는 안 할 것 같아요. 예.
아무튼 이거는 제가 지금 몇 판밖에 안 해봤어요. 한 20판 정도밖에 안 해봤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렇다 저렇다 라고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눈에 보이기엔 요게 사성이 없기 때문에 2-8보다는 1-6이 3성도 먹고 4성도 먹고 5성도 골고루 먹기엔 요쪽이 더 낫지 않은가 싶습니다. 예, 둘 중에 어떤 던전을 제가 꼭 1-6을 해야 된다고 강요드리는 건 아니고요. 예, 효율이 그렇다는 거죠. 예, 그래도 그거야 그러니까는 이제 둘 중에 어느 게 낫냐라고 저한테 물어본다면 그래도 1-6이 낫지 않나 싶긴 한데, 정확하게 2-8에서 5성을 얼마나 줄지 모르기 때문에 그것 또한 또 뭐라고 말씀드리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선택은 각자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에 2-8에서 1,800원 정도 줬죠? 1,800원 맞나요? 네, 1,800원 정도. 그럼 1-6에서 얼마 줬는지 한번 해보죠. 자, 제가 어저께 수정을 200개 샀어요. 열쇠를 200개 샀습니다. 그래갖고 지금 열쇠가 좀 많이 있어요. Y도 잘 싸우죠. 예.
아, 오늘 날씨 많이 덥네요. 어제와 같이. 아니 뭐 여름인데 날씨가 안 더우면 그것도 또 이상하죠. 자, 금액은 한 300원 정도 차이가 좀 지네요. 예. 그러니까 그거는 어차피 몹의 차이도 있고 플레이 시간의 차이도 있고 그런 거니까, 그거는 님들이 어디가 더 좋다라고 생각되시는 부분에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강요 드리고 그럴 만한 입장은 아니니까. 예. 근데 몬스터를 뽑기에는 그쪽이 더 낫지 않은가 싶은 거죠, 제 생각에. 근데 만약에 2-8에서 5성이 잘 나온다면 또 얘긴 다릅니다. 그러면 당연히 2-8에서 해야죠. 그거는 제가 좀 더 2-8을 좀 더 돌아보고 나중에 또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예. 자, 그렇습니다. 오늘 약속드린 대로 플레이 영상 찍은 거고요. 아, 저게 나왔죠. 예. <clears throat> 그 뭐지? 의상. 의상이 나왔습니다. 의상이 나왔는데, 이게 조금, 그러니까 그 코스튬이라고 해갖고 나온 건데, 특별하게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기존에 있었던 캐릭터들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흑풍, 저걸 흑풍, 베가, 이런 애들의 그 옷을 입을 수 있다는 거더라고요. 여기 또 보시면 아시겠지만, 베가라든가 창천, 네, 이거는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 흑풍, 저걸 이렇게 있는데, <clears throat> 이거 이렇게 의상을 제가 하나 구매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착용을 누르시면 짠! 이렇게 해서 저걸 그 모양이 바뀐 겁니다. 그냥 요렇게, 예, 바뀐 거예요. 뭐 별다른 별로 그 뭐냐 뭐 옷이 따로 이렇게 존재하는 게 아니고 그냥, 예, 그 기존에 있었던 캐릭터들 모양이 캐릭터 그걸로 변하는 거죠. 기존에 있었던 이런 Y 같은 캐릭터들은 기존에 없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에어로빅 Y, 뭐 격투가 Y, 뭐 이런 식으로 뭐 있네요. 예. 격투가 Y 얘 좀 이쁜데요? <laughs> 뭐 똑같은 저거지만 무에타이긴 한데, 그래요. 뭐 굳이 바꿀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자기가 조금 뭐 원하는 패션이 있다. 오, 얘는 수정 50개네요. 얘는 뭐 50개야? 그냥 똑같이 20개만 받지. 그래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의상을 뭐 바꿔 입을 수 있다. 뭐 이런 겁니다. 근데 만약에 저렇게 되면은 제가 베가가 있으니까요. 베가를 한번 보죠. 베가가 어딨죠? 제게 캐릭터가 어딨더라? 여기 있죠, 베가. 아, 얘는 의상이 따로 없네요. 예, 그렇네요. 뭐 그런 식, 이런 식인 겁니다. 뭐 에레카 같은 경우에 뭐 의상, 아, 얘가 이제 뭐 전에서 육성에서는 아시아였죠. 뭐 이미 있었던 캐릭터는 이게 저거네요. 예. 이런 식으로 살 수가 있는데, 산다기보다는 캐릭터 모양 겉모습을 바꾸는 거죠. 그냥, 예, 기존 걸로. 뭐 큰 의미는 굳이 제가 볼 때는 이런 데에 돈 써야 되나 <laughs> 싶기도 하네요. 예. 지금 이거 이제 이벤트는 열쇠 이벤트는 끝났죠. 코스튬 여기서 또 선택하실 수 있고요. 아까 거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똑같습니다. 예, 지금 뭐 열쇠 뭐 그게 끝났네요. 이벤트가 끝나갖고. 아, 그리고 뭐 쿠폰, 아까 뭐 쿠폰 얘기가 있던데, 이건가요? 꿀복지 선착순? 자, 아, 아까 안 했는데 이게 될지 모르겠네. 지금도 C O costume. 아, G A N Z I 이겁니다.
아, 이거 맞나? 헉, 이게 아니네요, 이쪽이. 아니, 그 뭐 아까 쿠폰 얘기 뭐였지 그러면? 그래요, 뭐 그게 아니었었나봐요. 어떤 거 쿠폰인지 모르겠네. 이건가? 이건 아닌데. 뭐 아무튼 뭐 쿠폰은 제가 뭐 또, 아니 아까 채팅창에 누가 쿠폰 그거 하던데, 얘기하던데, 제가 아까 그걸 못 봐갖고 그래요. 예. 뭐. 아무튼 뭐 이렇습니다. 하여튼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쿠폰이 어떤 건지 잘 모르겠네요. 예, 뭐 그거는 제가 찾아보고 나중에 다시, 아무튼 그렇습니다. 하여튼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예. 그러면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